올라가지. 오케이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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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안녕하세요, 플레이앤드입니다. 오늘 영상은 도와줘요 임과장입니다. 임과장의 이메일로 도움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가능한 선에서 도움을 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물론 공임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첫 도와줘요임과장 컨텐츠가 업로드되고 바로 메일로 연락 온 독자분이 계셔서 도움을 드렸습니다.
차에 탔을 때 제일 처음 보였던 게 요즘 대세 ambient예요.
아, 또 ambient 하면
네, ambient. 예, 예. 요게 이제 노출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이제 그렇죠.
또 색깔도 바꿀 수 있죠. 요걸로 이제 <laughs> 요걸로.
아. <laughs> 이것도 직접 그러면
당연하죠. <laughs> 이제
그러니까 조금 소비자분들이 하기 좋은 타입이긴 한 게 탈거 없이 그냥 사이사이에 잘 껴 넣어서 마감만 이쁘게 하면 되지만 이 차는 이미 탈거의 흔적이 많이 있어요.
저는 이제 원래 처음에는 이제 모를 때는 이제 막 이제 쑤시고 헤라로 벌렸어요.
그렇죠.
근데 이러니까 막 여기가 다 기스가 나더라고요.
기스도 나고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아예 생각해 본 게 그냥 다 뜯어보자. 그래서 이제 저 커버 떼고 헤라 갖다 다 제껴서 이제 원래 이것도 이제 그냥 CM 그 우드가 아니라 더 스타일 우드예요.
그렇죠. 아, 그냥 이렇게 호환이 되나 보네요.
네, 그래서 더 스타일 우드를 어차피 하는 김에 이제 다 달아보고 제일 만족되는 게, 그러니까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제 막 많이 CM에서 더 스타일화를 했잖아요.
네. 그렇죠.
제일 만족하는 게 이 하이패스.
아.
이거는 정말 <laughs> 정말 좋은 것 같고 작업을 했지.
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모양을 꾸미고 시각적인 이런 거보다 이런 실용적인, 옵션한 게 가장 만족도가 높다 이거네요.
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거 오디오.
오디오도 이게 지금 더 스타일 거예요?
원래는 카세트 테이프 이제 <laughs> 요거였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카팩으로 이제 노래 맨날 시동 걸 때마다 꽂고 작업했는데 이제 핸들은 다 제가 작업했어요.
아, CD deck.
여기 리모컨도 이제 더 스타일 걸로 바꿔야 돼서 이것 때문에 막 특수공구 다 사고 <laughs> 그래서 다 떼서 갈고 그다음에 얘도 이제 갈아보려고 뗐는데 얘는 이제 뭐 무슨 NF 그 N, 뭐지 NF 잭이었나 뭐 그런 걸로 개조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
아. 예, 예, 예. 그렇죠.
그래서 그건 이제 오디오 전문 가게 <laughs> 맡기고, 예.
아, 그렇죠. 부분적으로는, 예, 예.
대신 이제 여기는 제가 했으니까 좀 싸게 <laughs> 여기는 작업을 했죠.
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여기 CD도 되고 USB도 꼽아서 들을 수 있는, 예, 싼타페 CM 중에 고급형 오디오 시공이 들어간 거예요.
네. 블루투스까지 딱 막 이제 딱 되는.
저희가 지금 뭐 전문적으로 하는 작업들은 아니겠지만 뭐 저 통밥이 있다 보니까 말씀하신 도와줘요 임과장의 어떤 부분이 필요하신 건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<laughs> 일단은 저는 이제 정비를 막 배우고 있고 그래서 이것저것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뭐 딱 보면 뭐 이런 거 등등등 이렇게 막 오디오나 뭐 기어봉 이런 거 <laughs> 다 바꿨는데 이제 제 배선 쪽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
네네. 많아요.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이제 제가 전동 시트고, 근데 하고 싶은 게 이제 요즘 차처럼 저기 메모리 시트 그 안에 들어간 이지억세스 기능이 너무 부럽더라고요.
네네. 맞아요.
근데 또 검색해 보니까 또 모듈만 달면 또 할 수 있다고 해서 바로 또 구매를 했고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, 뭔가.
현직 정비 공부를 하신 분인데 약간 좀 배선 작업에는 어려움이 있었다 이거네요.
네. 네. 네.
다른 게 또 있었나요?
그리고 이제 저기 락폴딩, 요즘 차에 있는 이제 문 열면 백미러 열리고 닫히는 그 기능도 이제 한번 이 차에서 달아보고 싶어서.
락폴딩. 일단 여기 락폴딩 릴레이 우리 옛날 영상에 소개했었는데, 락폴딩 릴레이가 어차피 다 구조나 제품은 비슷하겠지만 처음 보는 제품이에요. 요거는 jack by jack 상품인 거고, 어차피 이제 저 기존의 사이드 미러 그러니까 도어 트림 쪽만 탈거를 할 수가 있다면 어렵지 않게 설치를 하고, 이거는 이제 리모컨으로 접히거나 펴지게 해주는 기능을 원한다면 옵션으로 설치를 하는 거예요.
네. 맞아. 맞아. 리모컨으로 요즘 차처럼 딱 눌렀을 때 열리고 닫으면 딱 닫히는 거.
내 기억이 맞다면 녹색이 잠김선이고 <laughs> 회색이 열림선이에요.
그게 반대로 되는 거 아니에요?
도어색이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되게 간단한 제품인 거고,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5분도 안 걸리는 그런 작업인 거예요.
네.
그럼 맨 처음에 문의 주셨던 이지 시트였죠?
얘가 좀 이제 핫하죠. 네.
아까 우리가 말한 이지 억세스를 도와주는 모듈인 건데, 기본적인 모양이나 구성들은 비슷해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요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런 jack by jack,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고 이런 배선을 직접 따서 작업해야 되는 거고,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 작업의 흔적이 있어요.
잭
요게 이제 뭐 비하인드 스토리긴 하지만 실제로 이제 요걸 해보려고 하시다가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요 도와줘요임과장 코너에 지원하시게 된 거라고.
제일 큰 결정적인 계기였죠. 저도 이제 저기 뭐야 그냥 아래까지 하지 말고
이지 억세스와 락폴딩 릴레이를 장착하는 동안 자신의 20대 시절을 보는 듯한 젊은 독자님과의 대화에서 임과장은 뭔가 초심 같은 걸 느꼈다고 하네요.
네, 저는 지금 이제 도착해서 이제 지하 주차장에 들어왔고요. 이제 오늘 작업한 거는 이제 두 가지인데, 일단 요 락폴딩 요거랑 이제 이지억세스 요게 이렇게 두 개를 작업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먼저 시동을 꺼보면 이렇게 시트가 뒤로 가고요. 키 on을 하면 다시 앞으로 옵니다. 이건 진짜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즘 차에 다 있는 기능.
최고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도움을 주신 우리 플레이앤드 임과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무궁무진한 컨텐츠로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보고 도전을 해보고 안 되면 그때 한번 다시 방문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진짜 감사했습니다.
임과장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로 필요한 내용을 보내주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